사회에 첫발을 내딛는 이십 대 청년층이 일자리를 찾아 울산을 등지고 있습니다. 청년 취업은 역대 가장 적은 수준까지 줄었고 좁은 취업문을 뚫기위해 각종 자격증 시험에 젊은 층이 몰리고 있습니다. 김진구 기자입니다.
코로나십구로 바짝 얼어붙은 고용시장. 그 좁은 관문을 뚫기위해 각종 자격증 시험에 사람들이 몰립니다. 특히 취업시험에 가산점을 주는 일부 컴퓨터 관련 자격증은 어느덧 청년층의 취업 필수 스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
기본적인 가산점으로 취급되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좀 많이들 가지고 있는 편이기도 하고, 그래도 나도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져서 꼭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십구 여파에도 지난해 울산 상의가 실시한 자격증 시험엔 그 전 해보다 이십일 퍼센트나 많은 응시자가 몰렸습니다.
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취업난이 심해지면서 취업 준비생들이 공공기관 채용 가산점 활용 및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자격증 취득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
지난달 울산의 이십 대 취업자는 오만 팔천 명으로 일 년 사이에 육천 명이나 줄었습니다. 이십 대 취업자가 육만 명 아래로 주저앉은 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래 처음으로 심각한 청년 취업난을 반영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가정을 꾸릴 시기인 이십 대 청년층의 일자리에 가장 심각한 타격을 입힌 겁니다. 이러다 보니 일자리를 찾아서 울산을 떠나는 젊은 층의 규모도 역대급으로 증가했습니다. 역대 최대 규모의 순유출을 기록했던 올 일 분기, 전 연령대가 전부 울산을 등졌지만 그중에서도 이십 대의 순유출 규모가 가장 컸습니다. 울산의 지속 가능성에 심각한 도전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청년층의 탈울산 행렬. 그 해법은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것에서부터 출발돼야 할 것입니다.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.